안녕하세요. 인생건강 여러분, 오늘 이 영상 하나로 평생 건강이 달라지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복잡한 설명 빼고 핵심만 딱 말씀드릴게요. 자, 아침 공복에 호박죽 드시는 분 많으시죠? 건강하다고 매일 아침마다 호박죽 한 그릇씩 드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. 그런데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입니다. 첫 번째, 공복에 호박을 드시면 당분이 급격히 흡수돼서 혈당이 확 올라가요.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정말 위험합니다. 혈당 스파이크가 와서 어지럼증이나 두통까지 올 수 있어요. 두 번째, 호박의 섬유질이 빈속을 직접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복통, 심하면 설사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호박을 너무 많이 드시면 베타카로틴 과다로 피부가 노랗게 변해요. 손바닥부터 시작해서 얼굴까지 주황색으로 변하는 카로테네미아 증상이 나타납니다. 실제로 매일 공복에 호박죽 드신 육십 대 분이 혈당 급상승으로 응급실 실려간 사례도 있어요. 의사가 아침 공복 호박 섭취를 즉시 중단하라고 했대요. 그럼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냐고요? 식후 최소 삼십 분 이후에 드시고 하루 한 컵 정도만 드세요. 그리고 당뇨나 신장 질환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꼭 상담 후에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가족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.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